자, 이 번 방송사고 복선 존재 플러스 일 점 일 방송 요약. 기술적인 문제로 연기되었습니다. 기술적인 문제라고 공지에 올라왔지만 기술적인 문제는 다 핑계일 뿐이야. <laughs> 지들이 스스로를 디스하고 있었었네. 자, 스타레일 현재 상황 요약. <laughs> 열차 떨어지고 있는 거임. 열차 추락 중입니다. 아, 요약 잘하네. 현 상황 요약 잘하네. 자, 똑같다. 맑은 빛의 깃털. 크바레나 씨앗이 남긴 과거의 기억이 응집된 조각. 와, 심각하다, 심각해. 진짜 이거 안 보여줬었으면 이게 뭐가 이상한 건지 정말 일도 상상 못했을 것 같아. 대단하다. 게임 중독입니다. 자, 시바 이게 뭐냐고. 크크크크. <laughs> 아니 뭐 아니 그래픽이 <laughs> 무슨 일이야 이게. 아니 뭐야, 무슨 버그야 이거. 아, 얼굴 왜 이래. 존나 일그러졌네 진짜. 야, 코 생긴 거 봐. 미친 피노키오인가 봐. 아무튼 네, 뭐 신기한 버그에 걸렸네요. 우리들의 일그러진 개척자. 방랑자 모자는 비를 막을 수 있어. 와, <laughs> 어 디자인 예쁘다. 이거 나름 아이디어 상품인데요? 이거 만약에 굿즈 같은 거로 판다고 하면은 살 사람들 꽤 많을걸? 특히나 방랑자 맘도 많은데. 만약에 이거 공식 굿즈 같은 거로 팔면은 오프라인 이벤트 할 때마다 그때 막 만약에 비 오면은 다 이거 쓰고 올걸? <laughs> 이건 뭐, 이건 뭐야 이건. 메이플 캐릭터가 되어버렸네. 자, 이렇게 하려면 우리 가문에서 알아야 돼. <laughs> 존나 신기하네. 어, 사막 위에서 이제 모래 위에서 미끄러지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면 일단 우리 가문에 대해서 알아야 해. 대충 원신 또 베꼈단 내용. 음, 야타용왕? 이게 뭔데? 뭐 디지몬이에요? 아, 우리 집 레고? 니네 집 레고를 <laughs> 얘들이 도대체 왜? 이게 니네 집 레고인 게 궁금한 게 아니라 이 레고에 상품명이 있을 거 아니야. 그걸 얘기를 해줘야지. 비슷하게 생긴 건 알겠어요. 뭔지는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시청자분 집 레고를 표절했네. 이게 맞냐? 호요버스에게 감시당하고 있는 그런 집안인 거야? 위험한 집안인가 보다. 스타레일 사성 신캐.
일단 해당 캐릭터는 웨이보에 올라온 것임을 알려드립니다. 이름은 루카인데 생긴 게 다이루크 비슷하다고 벌써 다이루카라는 별명을 받은 캐릭터.
다이루크랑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뭔가 베넷의 열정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 참고로 땀방울 광추의 주인공이다. 아, 얘가 얘였구나. 나 여캔 줄 알았는데 남캐였네. 유라 복각 체감하기 이 점 삼 상.
이 점 사, 이 점 칠, 삼 점 사, 이 점 삼, 이 점 칠, 삼 점 삼, 이 점 사, 삼 점 영, 삼 점 육, 이 점 팔, 삼 점 이, 삼 점 칠, 이 점 오, 삼 점 이, 삼 점 칠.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세 번씩 복각하는 와중에 얘는 아직 한 번도 안 나왔다. 그러니까 그만큼 존나 오래됐다. 그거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쵸? <laughs> 진짜 오열하겠다. 아, 이게 이 정도면 진짜 전문화사 하고 있는 거 맞다니까. 아, 충성 충성 열심히 고생하십니다. 뺑이 까십시오. 암살. 뒤에서 <laughs> 아, 개척자 갔다가 그 뚝배기 뒤에서 깨는 거 그거 연출을 하는 거죠 지금. 몬스터 뒤에서 뚝배기, 방랑자 뒤에서 뚝배기, 얘는 뭐였지 이름 뭐였지 까먹었는데 아무튼 뚝배기, 게이파드 뒤에서 뚝배기. 왜 게이파드는 되게 진심을 다해서 때리는 것 같다. <laughs> 미방을 그냥 메인으로 올려 이럴 거면은 미방짜리 더 재밌다고 씨. 그리폰인가요? 하늘을 날아다니는 공중 폭격기네 이거. 티미의 권속이. 아, 티미의 권속. 준내 강한 코마니아 배달부. 상원호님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 과연 어느 시점에서 나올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 처음부터 나오네 그냥.
코마니아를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낼 물건이라도 있어?
<laughs> <laughs> 아, 역발상이네. <laughs> 뭐야, 꺾기에 꺾기야? 야, 편집 잘하는 거 보소. 야, 이거 원본을 알고 보니까 <laughs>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알 것 같아. 더 처음에 그냥 애초에 썸네일부터가 나노머신이길래 아, 이거 중간에 나오는 건데 이게 썸네일을 잘못 잡아가지고 내가 스포당했구나 그 생각하고 있었었는데 그냥 아예 처음부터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원래 같았었으면은 키라라가 나오고 중간에 어디에 상원의원님을 끼워 넣어가지고 나와야 되는데 이제 그냥 상원의원님을 먼저 넣고 중간에 키라라가 나오는 그런 형식으로 역발상이었네. 아, 아이디어 괜찮다. 돌아온 상원의원님, 오랜만에 본 상원의원님이었는데 임팩트가 아주 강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도와주세요 제구님. 아, 진짜 이 시리즈 언제까지 나와? 지금까지 봤던 게 뭐뭐 있었지? 일단 기본 클라라에다가 경원 있었고 또 뭐 있었더라? 아, 맞아, 방랑자 있었지. 경원, 방랑자, 그 다음에 소고까지 봤습니다. 나머지는 아직 못 봤어요. 뭐가 더 있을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는 못 봤어요. 어, 앞으로도 계속 보게 될 예정일 것 같습니다. <laughs> 나는 누구일까요? 아, 이거 맞춰보는 거야? 이거는 일단은 somersault kick 갈기는 거 보니까 헤이조. 키라라 같은 경우에도 somersault kick 갈기기는 하더라. 이건 무슨 캐릭터일까? 알하이탐인가? 네, 이거 축구하는 건 누가 봐도 방랑자고요. 마지막 데이아인가? 어, 데이아일 확률이 높죠. 그러니까 여기 앞에 있는 손까지 크게 나오는 손까지 같이 있어야 돼. 그래야 사이노야. 정답은 따로 안 알려주네. 그냥 추측만 하고 끝내라고? 추리하는 보람이 없게 만드네. 답장이 없어가지고. 이번 헤이조 대기 모션이라고? 아, 그냥 이 네 개가 따로따로인 게 아니라 그냥 이것들을 다 합해가지고 어떤 캐릭터냐 그거를 추리해보라는 그런 얘기였구나. 그러면은 헤이조네. 그냥 헤이조네. 자, 먹보 캐릭터가 센 이유. 일단은 뭐 루피 먹보긴 하지만 존나 세죠. 토리코 얘도 먹보 캐릭터인데 존나 세죠. 우와, 진짜 많이 먹네. <laughs> 이 녀석의 뼈는 먹을 수 있지 지랄하고 있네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도 뭐 뼈 사골 같은 거 끓여가지고 먹긴 하는데 이렇게 튀겨 먹진 않아. <laughs> 어, 예, 손오공도 많이 먹는 타입이고 강한 사람들이 많이 먹을 수밖에 없는 게 뭔가 파워를 많이 사용한다는 거잖아. 그만큼 힘이 세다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의 많은 칼로리가 필요한 거고. 되게 과학적인 이유예요 어떻게 보면은. 페이몬, 아, 그래서 페이몬도 많이 먹으니까 얘도 존나 강할 것이다. 그래서 얘가 천리다. 그걸 주장하고 싶은 건가요? 아무튼 결론은 페이몬도 먼치킨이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나히다 머리 스타일 바꾸기. 본인이 그린 거구나. 어, <laughs> 귀엽다. 잘 그렸다. 진짜 잘 그렸다. 그래서 일단 이게 기본이고, 어, 약간 루카데바타 머리인가? 그다음에 단발. 어, 단발 예쁘다. 개인적으로는 현재까지는 단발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어, 양갈래. 양갈래도 귀엽긴 한데 뭔가 묘하게 나히다는 엄청 어울린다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이건. 이건 half twin tail. 오, 이건, 이거는 좀 잘 어울릴지도. 되게 공주님 같다. 이건 웨이브. 이게 가장 신다운 것 같아.
뭐 레이어드 컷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여기는 위는 살짝 단발이고 아래에 이렇게 꼬리처럼 이렇게 내려와 있는 가무머리 스타일 같은 거죠. 이 단발 컷이랑 웨이브 이 두 개가 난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제 취향이에요. 자, 귀종이 너무 예뻐서 이거를 본인이 이제 본인 스타일대로 그린 거예요. 이거는 제 썸네일이죠. 와 씨, 니가 그린 것만 올려놨어도 충분해요. 왜 내 거를 같이 올려놔가지고 비교되게 만들어. 아, 짜증나네 진짜. <laughs> 허락받고 바꾸죠? 아, 그럴까? 혹시 내가 썸네일로 대신 써도 되겠소. 와, 썸네일 바꿔도 돼요? 자, 염치 없이 한번 부탁해봅니다. 자, 이나즈마의 로켓단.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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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일리가 있어. 와, 로이는 아야토, 로사는 미코, 나는 키라라다옹. 뭐 절묘하게 잘 만들었네 진짜. 마자용 어디 갔냐고요? 마자용으로 쓸만한 애가 있었나? 형광버섯 쓰면 되지 않을까? 자, 세상이 돌아간당. 정신 나갈 것 같네. 이게 뭐, 이 뭐야 이게. <laughs> 아니 뭐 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도대체. 진짜 심각할 정도의 쿠루쿠루 중독 아님? 강의실 같은데 이거 자기 맘대로 이런 식으로 써도 되는 거예요? 대학원생인가? 얘가 미쳐버린 대학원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소맘이 그려버린 엄청난 것. <laughs> 뭔지 확 알겠다 그냥. <laughs> 어떻게든 벗기고 싶어가지고 스타레일로 이주시킨 원신에도 육도라몬은 벗는 기능 달라고 벅벅 그런 그림인 것 같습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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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